스마일 수술은 절개 부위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통증이 거의 없는 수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 당일이나 다음날 정도는 약간의 이물감이나 따가움, 눈 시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컨택트렌즈를 처음 착용했을 때 이물감이 있는 것과 비슷하다고 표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불편감은 대부분 하루 이틀 정도면 금방 사라지고 진통제를 따로 복용해야 될 정도로 아픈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병원에 꼭 내원해야 할까요? 통증이 점점 심해진다든지 뿌연 증상이 오히려 악화되거나 시야 일부가 가려지는 느낌, 심한 충혈이 동반된 경우라면 단순 회복 과정이 아니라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검진이 필요합니다. 이런 경우는 매우 드물기는 하지만 감염, 각막 혼탁, 안압 상승과 같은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회복을 조금 더 편하게 만들기 위해 도움이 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인공눈물을 자주 넣어서 눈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초기에는 눈을 쉬게 해줘야 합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오래 하지 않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건조한 환경은 피하고 필요하다면 가습기를 사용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병원에서 처방해드린 안약을 빠짐없이 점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항염증제와 항생제 안약은 눈의 회복을 돕고 불필요한 합병증을 예방합니다.